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드디어 카인 1 서버에서 대규모 쟁이 일어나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명월길드가 라인 지향을 하고 있고 그 와중에서 도대지 혈맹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도 저희가 이제 보스를 먹는 과정에서 어떠하게 뭐 쳐가지고 못 먹게 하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지 않았고 순수하게 딜 경쟁을 했었고, 그리고 그 상황을 이용을 해가지고 중립분들이 도대지랑 싸우는 그 과정을 이용해서 오해할 만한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을 드렸어요. 1차적으로 저희가 개미굴 여왕, 실제로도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개미굴 여왕에서 싸우고 있었는데 중립분들이 와가지고 개미굴 여왕을 계속 치고 있으셨어요. 저희 입장에서는 뭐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미굴 여왕, 그리고 쿠르마 습지, 그리고 릴리, 베이모스, 그리고 쿠르마탑 7층 요렇게 플레이를 했을 때 전투가 일어났을 때는 다 배려를 요청을 해드렸어요. 그렇게 1차적으로 전달이 끝났고 그 이후에도 릴리에서 중립분들이 먹기 시작하셨습니다. 충분히 싸움이 일어났을 때 배려를 하지 않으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드셨어요. 중립분들이 대규모로 동맹을 하고 있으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존에 조커, 악동, 로얄, 뭐 도깨비, 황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규모의 혈맹이 6혈맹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혹시나 라인을 타실 의향이 있으신지 1차적으로 물어봤어요. 그래서 순수하게 중립의 위치에 있으시겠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그러면 쟁 때는 빨간 거가 나오는 보스, 그럴 때는 배려를 요청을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도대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쟁 중에 있고 좋은 스킬이나 좋은 템들이 넘어가게 되면 저희가 싸움에 있어서 불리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중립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말씀이 오셨습니다. 저희 중립 혈맹끼리 모여서 좀 의논을 해봤는데 명월 측에서 현재 통제 수준을 기존 크로마 이상으로 통제 수준, 과거 원래 수준으로 가능할지 확인차 연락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쟁이 아니면 어떠한 통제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거는 경쟁을 하시는 조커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번에 아침에 티미트리스 같은 경우에도 같이 경쟁을 해가지고 어떠하게 어택이 들어가지 않는 상황에서 쟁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순수하게 딜 경쟁을 하시고 가져가셨습니다. 네, 그렇게 딜 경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은 도대지랑 한 이틀 정도 큰 전쟁이 없었어요. 그 상황에서 이렇게 말씀이 오셨습니다. 제가 쟁 중일 때라고 말씀을 드렸고 쟁이 아닐 때는 현재가 지금 쟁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순수하게 딜 경쟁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통제 수준을 지금처럼 강화하신다면 게임 컨텐츠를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성장할 기회가 없어서 중립혈들은 모여서 도대지 측과 연합할 수밖에 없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요. 네, 그러니까 보스를 더 먹게 해주지 않으면 그냥 도대지랑 연합을 하겠다라고 저희 입장에서는 협박처럼 들려왔어요. 왜냐면 중립이시기 때문에 성장을 하셔가지고 공성을 노리시겠다. 그러면 당연히 그건 라인이잖아요. 라인이시면 처음부터 네, 그렇게 진행을 했을 겁니다. 근데 본인들이 순수하게 중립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요렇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지금 쟁중이 아닐 때는 충분히 딜 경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나머지에서 정쟁 중일 때는 그냥 편하게 보스를 먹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요렇게 되면 사실상 요렇게 4개의 연합, 5개의 연합이 연합을 해가지고 보스를 먹고 있다. 그리고 힘을 키우겠다. 성장을 하시겠다. 그렇게 되면 라인이라고 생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라인으로 대하고 이제 적대를 올리기로 했고요. 그쪽에서도 이제 조커, 도깨비, 황족, 소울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요렇게 네 혈맹이 이렇게 거기서 동맹을 하시고 보스를 경쟁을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도대지랑 전쟁을 했을 때 보스만 편하게 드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네, 지금은 조커 간부 쪽에서 도깨비, 조커, 소울, 황족이라고 했지만 소울은 아니라고 다시 긴 말이 온 상태입니다. 자기들은 순수하게 중립을 유지하실 거라고, 소울은 이러한 연합에 가입돼 있지 않다, 의도를 같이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해서 제가 지금 적대를 내린 상태고요. 기존에는 도깨비, 조커, 소울, 황족이었지만 소울분들께서 긴 말이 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커, 도깨비, 황족 요 세 길드는 이제 저희와 쟁을 하게 되었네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리니지라는 것 자체가 라인이 존재를 하고 그 라인에 반항하는 반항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이 와중에서 중립이 반항과 라인이 싸우고 있는데 보스를 빨간 것까지 먹겠다, 빨간 거든 아니든 간에 싸우고 있는데 그 와중에 보스를 챙겨가겠다라고 하는 것도 그 하나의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이제 좀 더 카인 1 서버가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요렇게 사실상 중립이라고 말을 하지만 라인으로 표방한 세 길드의 연합과 그리고 도대지가 연합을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평상시에서도 조커, 도깨비, 황족이 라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중립을 표방하고 라인인 것처럼 행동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그 불만을 가지신 순수 중립분도 있으세요. 그분들의 의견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좀 더 재밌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Take me in the smoke, breathe me in and let me go. Filling the lungs inside you. And the blackened eyes make my way into your mind. Just to know what you knew. Restless every time we start locking ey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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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t control. Oh, it's paradise with